아니 진짜 사랑하면 뭐 청산해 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여자분이 또 아니 또 그런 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능력이 되면.
내가 다 까줄게.
그럼요. 그럼요.
있을 수도 있지.
나랑 결혼하자.
아니 근데 신혜선 씨도 나름의 뭐 결혼에 대한 로망, 결혼식에 대한 로망, 혹은 신혼생활에 대한 로망이 있어요?
저는 그 결혼식을 안 하는 게 로망이에요. 저희 언니가 결혼할 때도 그렇고 제 친구들이 결혼할 때도 그렇고 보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뭐 온 가족이 힘들더라고요.
그래.
그리고 또 돈이 많이 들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건 알지만 그냥 혼인신고만 딱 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보통 아니다.
그래서
현명해요.
그렇죠.
아주 젊은 사람이.
남다르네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소름, 소름, 소름. 옛날에 술 먹을 때 장훈이가 너 다시 결혼할. 아, 형 내가 왜 결혼 몰라. 근데 난 다시 하더라도 결혼식은 안 해. 결혼식은 안 해. 얘기했어 안 했어? 했잖아. 했잖아.
죄송합니다.
어머머머머머.
제가 죄송합니다.
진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니 서장훈 씨 인터뷰 기사를 어디서 본 거 아니죠? 그냥 진짜로 본
이런 제가 그런 인터뷰를 어디서 해요?
네.
그런 인터뷰를 어디서 해? 형한테 술 먹을 때 얘기한 거지.
술 먹을 때 진담이 나오는 거지.
근데 안 하기로 했는데 신랑은 굳이 나만 해주겠다 하면은 그건 받으실 거예요?
굳이 고마워 고마워.
그건 받아야지.
그때 서장훈이 이렇게 나는 해주고 싶다. 미안해서.
아이고야.
미안해서 나는 해주고 싶다.
해줘야지. 돈도 그렇게 많은데 해줘야지. 아이고야. 야, 잘 됐다. 야, 우리 100회 때 뭐가 이루어질래나 보다.
아이고.
이웃의 위력이 대단하고. 신혜선 씨는 저기 뭐야 서장훈 씨 참 좋지 그지요? 내가 보니까 참 좋아. 그래 그래 저거 좋다 그러잖아. 아이고야.
응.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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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신부 맞죠? 예.
아이고 큰일 났네요 이거.
아니 왜냐면은 혜선 씨가 예능 프로그램 지금 처음 나오는 거예요.
너무
그 드라마 계속 하고 그 이후에는 지금 처음 나오는 건데 아까도 그래서 그냥 좀 재밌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짓궂게
그래요? 예.
네, 너무, 너무 재밌어요.
장난치는 거예요. 괜찮죠?
네, 그럼요.
어머님 아버님도 이해하시겠죠?
그럼요.
제가 덕분에 그냥 예. 아니 어머니들 덕분에 오늘 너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렇게 뭔가 하나 이뤄야 될 텐데. 우리. 진짜.
아 어머니.
아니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 질문은 못 하겠네요. 네.
아니 해요.
이 질문이요?
아우, 처음.
미웃의 우리 아드님들 중에서 남사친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친구.
네, 네.
친구 삼고 싶은 사람이 있으시면 얘기하시고 없으시면 넘어갈게요.
질투! 질투!
이거 못하겠지. 이거는 못할 질문이란다. 자기가
그게 아니라 또 내 얘기할까 봐.
못하고 말고 우리 둘을 처음부터 카트 시켜놓고 못하지.
야, 거기서 대답하려고 그러니까 없으면 넘어가고요.
저도 이미 카트라고요.
네, 그래요.
그 별거 응, 그렇지 않은 질문.
아니야. 저한테 사과도 하지 마세요. 저 혼나요. 사과 자꾸 하지 마세요. 제가 더 그냥 나 혼자 미안한 걸로 하고 넘어가요. 그냥 같이 미안하다 그러면 내가 욕먹는다니까 더.
아유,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진짜. 아, 정말. 이번 주에 제가 편집
재미나게 잘 살겠어.
네. 선배님이랑 저랑.
아니, 서장훈 씨도 순수하고 이렇게 여기서 보니까
그만하세요 어머니. 부탁이에요.